몰랐어요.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, 난 빛날 테니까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
공부해 보겠습니다. 스스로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은 없지만 연구는 해보겠습니다. 내 스스로가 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해서. 낙오자의 나락, 낙오자의 나락, 희망자의 꿈결, 영혼의 빈곤, 영혼 빈곤자.
몰랐어요.
그래?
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.
암흑기 시대를 빌런 낙오자의 나락, 희망자의 꿈결도 없었고.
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